스님토토 십일월 적중 내역입니다. 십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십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엔비에이 애틀랜타 대 브루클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애틀은 인디애나 원정을 마치고 바로 돌아와 브루클린을 상대하는 어려운 일정이다. 주전 프론트코트 자원 중 카펠라와 디안드레 헌터 등 두 명의 선수가 부상 중이기에 전력 누수가 큰 채로 홈에 임해야 한다. 최근 트레이딩 블록에 이름을 올린 존 콜린스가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기에 영과 머레이의 백코트 전력으로 강팀을 상대해야 한다. 브루클린은 클블마저 제압하며 뉴저지 연고지 이후 최다 연승에 성공했다. 시즌 초반 오 할 승률도 하지 못하며 팀이 와해되는 게 아니냐는 얘기도 있었지만 이제는 정규리그 우승은 물론 파이널에도 도전할 상황이다. 서른네 세의 나이에도 리그 엠브이피 경쟁을 하는 듀란트의 폭발적인 득점포 외에도 멘탈 이슈를 털어낸 어빙이 매 경기 육십 점 정도를 합작하고 있고 클렉스턴과 시몬스가 중심을 잡는 수비도 막강하다. 무엇보다 부상에서 돌아온 워렌의 복귀로 벤치 구간 경쟁력이 좋아졌고 와타나베는 리그 세점슛 성공률 일 위를 달리고 있다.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. 어빙을 상대할 영의 득점력과 머레이의 수비력은 분명 경쟁력이 있다. 그러나 카펠라의 부상으로 인해 듀란트와 시몬스 등 페인트존을 공략할 브루클린 장신 포워드들을 막아내기 어렵다. 또 브루클린은 워렌을 필두로 안정적인 벤치가 주전이 가져올 리드를 지켜낼 힘이 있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스님토토 십일월 적중 내역입니다. 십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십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엔비에이 마이애미 대 엘에이 레이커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마이애미는 미네소타를 잡고 연패를 끊어냈다. 올스타 듀오인 지미 버틀러와 아데바요가 부상으로 인해 동시 결장했기에 어려운 경기가 예상됐는데 벤치 구간의 분전이 빛났다. 연장계약 이후 계륵으로 전락한 로빈슨이 세 점슛 세 개를 넣었고 빈센트와 올라디포 등이 경쟁력을 보이고 있다. 단 여전히 팀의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신음 중이다. 레이커스는 올랜도에 이어 마이애미를 연달아 상대한다. 그러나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다. 데이비스가 그리 큰 부상이 아니라는 희망적인 소식은 있지만 메디컬 쪽으로 강점이 떨어지는 레이커스기에 언제든 상황은 바뀔 수 있다. 결국 르브론이 공격 외에도 브라이언트를 도와 림 사수를 해야 하는 등 과중된 롤을 수행해야 한다. 마이애미의 승리를 본다. 레이커스는 웨스트브룩이 두 경기 결장에서 돌아와 벤치 구간을 이끌 수 있지만 르브론을 확실하게 지원할 이옵션이 없고 사이즈의 열세가 있다. 아데바요가 복귀를 준비 중인 마이애미가 골밑에서 충분하게 플러스 마진을 가져갈 것이다. 또 홈팀은 버틀러의 출전 유무와 상관없이 이십 점 이상을 해줄 타일러 히로가 있는 데다 라우리가 주전 구간을 이끌 수 있다.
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